안녕하세요. 벤츠읽어주는남자입니다. 오늘은 S클래스 구매를 하시는 고객님들 중에서 가장 선택에 고민을 하시는 두 모델인 S450 모델과 S500 모델을 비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란히 두 차량을 주차해서 어떤 디자인이 더 괜찮은지 그리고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두 차량 S450 모델과 S500 모델의 전장과 전폭, 전고는 동일합니다. 전장은 5290mm, 전폭은 1920mm, 전고는 1505mm입니다. 축거는 3216mm로 동일하며 승차 정원은 5인승입니다. 가솔린 연료를 사용하고 있으며 직렬 6기통 bi-turbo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배기량은 2999cc로 동일하지만 엔진 세팅값 자체는 다릅니다. S450 모델은 381마력 51토크이며 S500 모델은 449마력 57.1토크로 두 차량은 차이가 큽니다. 두 차량 모두 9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으며 타이어는 S450 모델은 전후 모두 동일한 255 40R 20인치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으며 S500 모델은 앞은 255 35R 21인치, 뒤는 285 30R 21인치 타이어를 사용합니다. 최고 시속은 250km로 동일하며 저희가 흔히 말하는 제로백이라고 하는 가속 성능은 S450 모델은 5초, 그리고 S500 모델은 4.7초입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다르지만 두 차종 모두 MOS 저소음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으며 에어매틱 서스펜션을 사용하여 매우 좋은 승차감을 선사해드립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S500 모델에는 차량 제어 성능을 높이기 위해 대구경 타공 디스크 브레이크와 회전 반경을 확연히 줄이기 위해 rear axle steering이 4.5도가 적용됩니다. 디지털 라이트와 adaptive 상향등 어시스트 플러스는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에 있어서 S450은 벤츠 스탠다드 익스테리어가 적용되어 있으며 S500에는 벤츠 AMG 라인 익스테리어가 적용됩니다. S450에는 20인치 multi twin spoke 휠이 적용되며 S500에는 21인치 AMG multi spoke 휠이 적용됩니다. 실내에는 동일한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됩니다. 앞좌석 메모리, 열선, 통풍 시트가 동일하게 적용되고 더블 sunblind가 적용됩니다. 뒷좌석에는 메모리, 열선, 통풍, ISOFIX 시트가 적용됩니다. 뒷좌석 벨트 feeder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의 차이점은 S500에는 디자이너 벨트 버클이 들어가며 S500에는 스포츠 나파 가죽 터치 컨트롤 steering wheel과 열선이 들어갑니다. 또한 S500에는 유광 블랙 walnut wood trim이 들어가며 S450에는 anthracite open pore poplar wood trim이 들어갑니다. Ambient light와 파노라마 선루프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지만 외관에 있어서 글래스에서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S500에는 IR laminated glass가 적용되어 있어서 약간 푸른빛을 띠고 있으며 열과 충격에 매우 강한 장점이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12.3인치 3D 계기판과 지문인식 12.8인치 OLED 디스플레이, MBUX 프리미엄 AR 내비게이션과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S500에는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두 개의 헤드셋이 들어갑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좌석 휴대폰 무선 충전, USB 플러스 패키지, 710W의 부메스터 3D 서라운드 시스템 15개가 적용됩니다. 4존 에어컨디셔너와 air quality 패키지, 서라운드 카메라와 능동형 주차 어시스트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S500에만 원격 주차 어시스트와 메모리 주차 옵션이 적용됩니다. 동일하게 Magic Vision Control과 flush door handle, keyless go, power closing, 전동식 트렁크, hands-free access가 적용됩니다. 안전 옵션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Active bonnet, adaptive brake, adaptive brake light, ABS, ESP, Attention Assist Driving Assistant 패키지 플러스, 능동형 사각지대 어시스트, 출구 경고 어시스트 등 모든 안전장비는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늘 두 차종 S450 모델과 S500 두 모델을 나란히 세워놓고 외관, 내관을 비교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어느 누구 고객님과 인연을 맺고 함께 성장하는 벤츠 읽어주는 남자가 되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벤츠 읽어주는 남자가 고객님께 알맞은 견적, 컨설팅, 기존 차량 최고가 매매, 좋은 서비스까지 해서 멋진 차량 계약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S450, S500 두 차종을 자세하게 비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